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달빛조각사 추천펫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빛조각사 같은 경우에는 궁수를 제외한 나머지 직업군도 41회쯤에 히든 퀘스트를 진행을 하게 되면 펫 길들이기가 가능해요. 그래서 그렇게 펫을 길들여가지고 그 캐릭터의 효율을 증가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요 근래 더더욱 펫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오늘 시간을 통해서 펫 추천 공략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궁수를 제외하고 나머지 직업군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펫이 가젤 또는 암사슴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젤 같은 경우에는 렙 20렙까지 올리게 되면은 물리 공격력이 증가를 하게 되고요. 암사슴 같은 경우에는 마증이 증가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물딜러 같은 경우에는 가젤을 길들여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제 법사 같은 경우에는 암사슴을 길들여 가지고 이제 마법력이 이제 증가가 되니까 그걸로 해서 이제 이득을 챙기실 수가 있는데, 왜 얘네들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냐? 얘네 길들이는데 필요한 매력이 10밖에 안 들어갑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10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직업군 같은 경우 궁수를 제외한 나머지 직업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제 매력의 투자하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거든요. 본인이 찍어야 될 스탯도 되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가장 낮은 이제 투자로 어떻게 보면 가성비 좋게 효율을 보실 수 있는 게 펫이 이제 가젤 또는 암사슴이기 때문에 궁수를 제외한 나머지 직업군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펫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부터는 물론 다른 직업군도 상관없어요. 다른 직업군도 나는 매력을 찍겠다라고 하시면은 길들여셔도 상관없는데, 이제 궁수가 가장 많이 또 사용하는 펫이 이 바실리스크죠. 어떻게 보면은 뽀대가 진짜 <laughs> 좋아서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워낙에 이제 멋있고, 거기다가 이 친구를 쓰는 결정적인 이유는 이 이제 강화라는 스킬 때문이죠. 이제 150% 범위 공격뿐만 아니라 7초 동안의 도발 효과가 부여가 되기 때문에 약간 좀 어려운 준보스 같은 경우, 이게 필드 사냥하시게 되면은 이제 일반 몬스터보다 더 센 애들이 중간중간에 나타나서 되게 괴롭히잖아요, 유저들을. 그런 몬스터 상대로 이제 도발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이제 딜컷이 가능해져요. 그래서 되게 안정성 있게 사냥을 하게 도와주고, 거기다가 이제 뭐 물리방어력이나 이제 마방이 다 높기 때문에 뭐 보스전 상대로 했을 때 상당히 유용한 그런 펫입니다. 그리고 뭐 던전 같은 거 진행하더라도 던전 진행할 때 보스 잡을 때 나머지 뭐 몬스터도 끌고 오잖아요. 그거 혼자 잡기 사실 힘든데 바실리스크가 있으면은 그런 거 잡기에는 상당히 또 좋기 때문에 상당히 좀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펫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공격적인 성향을 가진 일명 좀 어떻게 보면 사냥용 펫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토룡이입니다. 토룡이 같은 경우에는 매력 32면을 길들이기가 가능한데, 얘가 진짜 좋은 이유가 얘 진짜 사기입니다.
사냥용으로 정말 좋아요. 얘 무조건 키우실 거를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얘가 이제 물리 공격력 200%의 단일 공격뿐만 아니라 10초 동안의 대상의 물리 방어력을 80%나 감소시킵니다. 얘가 반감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물론 이거 얻으려면 20레벨까지는 찍으셔야 되는데 20레벨까지는 금방 찍기 때문에 뭐 금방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 반감 80%로 인해서 데미지 개수가 엄청나게 상승합니다. <laughs> 정말 말도 안 되게 올라가요. 그래서 이 사냥률이 급상승하기 때문에 궁수분들은 정말로 추천을 드리고, 만약에 또 매력을 찍는다라고 하면은 토룡이 같은 애들 데리고 다니게 되면은 사냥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얘를 위해서라도 어떻게 보면 매력을 투자했을 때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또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주 스탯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궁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민첩이 주 스탯인데, 민첩에 몰빵해서 데미지 올리는 것보다 토룡이를 이제 데리고 와서 얘로 인해서 반감을 해서 데미지 주는 게 훨씬 더 이득이기 때문에 사실상 투자가 전혀 아깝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토룡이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사냥용으로 진짜 좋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펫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초반에 얻을 수 있는, 궁수 기준으로 초반에 얻을 수 있는 여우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율이 25%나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치명타가 조금 잘 터지게 되면은 사냥률이 좀 올라갈 수가 있는데, 이거를 여우를 만약에 사용을 하실 거면은 치명타 데미지를 높여줄 수 있는 수단을 좀 많이 올려주시면 좋겠죠. 그러면은 진짜 약간 치명타 뽕맛을 느낄 수 있는데, 저는 아직 실험은 해보지는 않았지만 약간 나는 진짜 치명타로 끝판왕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우를 더 육성을 하셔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추천팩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외에도 뭐 곰이라든지 또는 이제 도마뱀이 있기는 한데, 도마뱀 같은 경우에는 토룡이하고 비교했을 때 토룡이가 더 좋고, 그리고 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물증을 올려준다고는 하지만 바실리스크가 또 있어가지고 곰보다는 그냥 바실리스크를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곰하고 도마뱀은 뺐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